우리에게 내일에 대한 꿈이 없다면 그것은 살아야 할 존재 이유가 없는 절망일 것입니다. 내가 살아야 할 존재 이유, 나의 꿈은 무엇일까요? 천구백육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워싱턴 디씨 링컨 기념관 앞에서 삼십사 세의 흑인 민권 운동가인 마틴 루터 킹 목사는 I have a dream, 나는 꿈이 있습니다 라는 연설을 이십오만 군중을 향해서 외쳤습니다. 킹 목사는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는 하나님이 주신 꿈을 위해 싸우다가 삼십구 세의 나이에 암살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확신에 찬 음성은 그 내용 하나하나와 함께 이 시대의 양심을 깨우는 최고의 명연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암살을 당했지만 그의 꿈은 인종차별이라는 장애물 하나를 해결했습니다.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흑인 노예 해방을 위하여 남북 전쟁이라는 대가를 치르고 현직 대통령으로서 오십육 세에 암살을 당했습니다. 천팔백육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남북 전쟁으로 생명을 바친 군인을 추모하는 게티스버그 국립묘지 봉헌식에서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만이 영원히 존재할 것이라는 민주주의의 꿈을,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언제나 꿈이 크면 대가도 크게 치러야 하는 것이 이 세상의 법칙인 것 같습니다. 위대한 꿈을 위한 피 흘림을 통해서 역사는 한 걸음씩 발전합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과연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이 꿈, 죽음과 질병과 다툼이 없는 영원한 생명, 평화와 행복이 넘쳐나는 영생 복락의 꿈은 이루어질 수 없는 불가능한 꿈일까요?
여기 참으로 좋은 소식, 복음이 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죄와 저주와 사망의 값으로 지불하시고 죄악과 사망과 눈물과 질병이 없는 영원한 생명과 복락을 약속하신 영생 복락의 천국의 꿈을 이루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인간의 수양과 윤리 도덕이 삶의 의미를 주는 값진 것이지만 영생 복락을 얻는 길을 보장하지는 못합니다. 죄와 사망이라는 인생의 영원한 굴레를 벗겨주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 흘림을 통해서 참 자유와 영생을 보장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영원 천국의 꿈을 이루시길 축복합니다. 이 꿈을 위해서라면 이 세상에서 받아야 하는 일시적인 고난과 아픔, 부조리한 세상의 모순을 참아내면서 이겨내면서 천국의 꿈을 함께 나누면서 이 세상에서도 사랑과 평화의 천국의 꿈을 이루기 위해 땀 흘리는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